안녕하세요. 오늘은 맛있는 얼갈이와 열무김치. 앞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지만은 마늘을 안 넣어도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고 감사 인사 했는데 이 열무하고 또 얼갈이를 같이 섞어 담으면 더 맛있지 그러면서 이걸 주시는 거예요. 오늘 또 이렇게 덤으로 이렇게 받았네요. 열무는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 얼갈이는 한 오백 그램 정도 돼요. 열무도 요 꼬리가 좀 달렸으면 떼내지 말고 그대로 해서 같이 담으셔요. 그래야 꼬리 달린 거는 무하고 같이 넣어야만이 맛있어요. 이 김치는 이렇게 한들한들 한들해서 세 번 정도 씻어주면 아마 깨끗할 거예요. 이제 간해야죠. 간은 꼭 굵은 소금 천일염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김치가 담아놔도 맛있지. 소금 두 주먹을 가지고 이렇게 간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도중에 꼭 한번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소금이 다 녹으면은 간은 아주 딱 맞게 잘 절여질 거예요. 자, 이렇게 놔두고 이제 양념을 해야지. 자, 그래도 김치 담을 때에는 믹서기에 좀 갈아줘야 김치가 맛있어요. 건고추 열 개를 이렇게 카트질해서 미리 좀 준비해 놓으시고, 청양고추 다섯 개도 같이 넣어주고, 겨울 청양고추는 맵지 않으니까 여유 있게 넣으셔도 김치가 맵지 않아요. 그리고 생강 오 그램하고 양파 반 개도 같이 갈아주고, 자, 맛있는 새우젓, 새우젓도 이렇게 적당히 떠서요. 세 수저, 음, 까나리 액젓 다섯 수저 정도, 매실원액 다섯 수저. 믹서기에 잘 갈리라고 물 백 밀리리터 넣어주고요. 고추가 이렇게 물에 조금만 적시기만 해도 잘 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뿌는 시간을 좀 뒀다가 믹서기에 갈아주면 돼요. 준비는 다 됐고 이제 대파만 어슷어슷 이렇게 썰어주면 이제 김치는 거의 다 담아진 거예요. 그리고 이 김치에는 꼭 이렇게 풀죽이 들어가야만이 김치는 정말 맛있거든요. 김치에 여러 가지 양념이 들어가잖아요. 그 양념들을 이 풀죽이 잘 어우러지게 하거든요. 풀죽이 혹시 쓰기가 싫다 할 때는 밥을 갈아 넣어도 되고, 저 김치에는 물 육백 그램에 찹쌀가루 세 수저를 넣어서 이렇게 쓰면은 이렇게 풀죽이 생겨요. 그래서 꼭 이렇게 풀죽을 넣으셔야 돼.
자, 이 열무하고 얼갈이는 많이 절이지 마세요. 정말 한 십오 분, 이십 분 소금이 다 녹으면 무조건 건져버리세요. 이게 살짝 좀 덜 절여진 듯이 그래야만이 이 김치는 맛있어요. 너무 팍 숨을 죽여버리면은 아삭아삭한 맛도 없고 오히려 질겨지거든요. 소금만 다 녹으면 바로 씻어버리세요. 마지막 헹굴 때는 물을 절대 많이 하지 말고 이렇게 자박자박 잠길 정도로 이렇게 소금물만 흔들어 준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건져 주셔야만이 맛있게 담는 비법이네요. 자, 바구니에서 물이 똑, 똑, 똑 떨어지면 그때 김치를 담으면 돼요. 미리 써놓은 풀죽 넣어주고, 이 풀죽이 좀 많이 들어가면은 김치가 익어가면 훨씬 시원해요. 그리고 다진 마늘 두 수저, 통마늘로 하면은 한 이십 알 넣으세요. 갈아 넣은 고추 넣어주고, 썰어 놓은 파도 넣어주고요. 깨도 넣어주고, 고춧가루 다섯 수저 넣어주고요. 이제 김치를 절대 뭉그르지 마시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만 하면 돼요. 골고루 양념은 저절로 묻혀진답니다. 자, 김치는 한두 번 담아보면은 감이 오거든요. 처음에 담았을 때는 좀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 멈추지 마시고 또 한 번, 세 번째는 아마 성공하실 거예요. 꼭 이대로 맛나게 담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